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투자에 대한 모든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에 따른 손실 또한 본인이 감수해야 합니다. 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최근 트럼프의 전략 준비자산 발언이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. 비트코인을 비롯한 알트코인들이 강한 펌핑을 보여준 뒤 현재는 조정 구간을 지나고 있는 모습인데요. 하지만 파이코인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시도하면서 전 고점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과연 이번 상승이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차트를 통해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이번 영상에서 분석하는 파이코인 차트는 삼월 삼일 오후 아홉 시 정각 기준의 시세를 바탕으로 진행됩니다. 그럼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일 점 칠육 달러 부근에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어요. 최근까지 하락세였지만 단기 이동 평균선이 상승 방향으로 꺾이면서 단기 추세가 바뀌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. 특히 가격이 일 점 육 달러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지지받으면서 서서히 올라오는 모습이라 긍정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 일 점 칠팔 달러 돌파 여부가 중요한데 만약 이를 넘어서면 일 점 팔오에서 일 점 구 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네 시간봉에서 보면 가격이 하락 추세선을 탈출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. 일 점 칠이 달러에서 강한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이며 단기 이동평균선이 서서히 상승 방향으로 꺾이면서 상승 전환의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다만 이 점 영오 달러 부근에 강한 저항선이 자리 잡고 있어서 본격적인 상승이 이어지려면 이 구간을 뚫어야 해요. 하지만 현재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하는 모습이라 추가 상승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일봉을 보면 최근 큰 상승 후 조정을 받았지만 하락세가 약해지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에요. 현재 일 점 육 달러에서 일 점 칠 달러까지 강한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전 고점 대비 낮은 저점을 만들지 않고 유지하는 것이 긍정적인 신호입니다. 만약 일 점 팔 달러 위에서 안착하면 다시 이 달러 이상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커집니다. 주봉에서는 강한 상승 후 조정 국면이지만 이번 주 흐름이 양봉을 만들어가는 모양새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어요. 특히 지난주 긴 조정 후 바닥을 다지고 반등하는 모습이 보이면서 상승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커졌어요. 현재 일 점 오 달러에서 일 점 육 달러까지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하면서 가격이 유지되고 있으며 다시 상승하면 이 달러 이상 재돌파도 가능해 보입니다.
월봉에서는 큰 상승 이후 조정을 받았지만 여전히 상승 흐름이 살아있는 상태예요. 지난달 강한 상승 이후 조정을 거치면서 현재 저가를 다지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일 점 오 달러에서 일 점 육 달러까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커지는 상황입니다. 만약 이번 달 상승 흐름이 유지된다면 다시 이 점 오 달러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구조예요. 지금은 상승 전환의 중요한 타이밍, 일 점 칠팔 달러에서 일 점 팔 달러 구간을 넘을 수 있는지 지켜보면서 추세 전환이 확정되면 적극적인 대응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